책을 읽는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수요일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마이너스 계좌라면 반드시 읽어야 할 세력주 매매 공식입니다. 저자 와조스키, 출판사 경향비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모든 구독자님 분들께 행운이 눈덩이처럼 굴러들어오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필자는 감히 여러분이 이 책으로 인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확신한다. 왜냐하면 세력주에는 공통의 패턴이 있기 때문이다. 그것을 알아내면 답을 얻고 성공의 길로 갈 수 있다. 이 책은 세력주 가치 투자법을 다루었다. 이 책을 이해하게 되면 많은 투자자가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다. 주식시장은 대부분의 투자자가 삼 년을 채 버티지 못하고 떠나는 곳이다. 그 기간 안에 손실이 누적되어 더 이상 주식시장에서 버틸 수가 없게 되는 것이다. 그렇다면 개인들이 왜 대부분 투자에 실패하게 될까? 내용을 보면 거의 대부분 급등주 매매를 하다가 손실을 보는 경우가 많다. 급등주는 호재를 발생시키고 주가가 상승한다. 잘 모르는 투자자는 호재만 믿고 고점에서 매수하여 큰 손실이 나는 경우가 꽤 많다. 이런 상황이 몇 번만 반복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런 과정으로 손실을 입고 주식시장을 떠나게 된다. 손실이 누적되면 사람의 심리는 무너지게 된다. 더 조급해지고 더 섣불리 매수하게 한다. 손실을 보면 어떤 사람이건 백이면 백 똑같은 심리가 발동한다. 그래서 악순환에 빠지고 주식이 투자가 아닌 도박이 되는 것이다. 급등주에 편입하여 수익을 내는 과정은 쉽지 않다. 주식 고수들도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손절할 때가 많은 시점이 바로 급등 시점이다. 필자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은 준비가 철저하게 된 상태가 아니라면 이런 시점에서는 매수하지 말라고 당부한다. 이유는 이 과정에서 성공한 사람보다 실패하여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고 주식 시장을 떠나는 사람들을 많이 봤기 때문이다. 개인 투자자라면 급등주 매매를 하지 말고 세력주 가치 투자를 하라고 조언한다. 세력주 가치 투자란 세력이 매집했다는 확신 하에 저점에서 주식을 사는 것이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본업이 있는 상태에서 투자를 한다. 즉, 직장인 투자자가 많다는 말이다.
본업을 신경 쓰기도 힘든데 하루 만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주식에 투자하는 것 자체가 옳지 못하다. 아무리 대응을 잘해도 기껏해야 손실을 줄이거나 순식간에 일어나는 상황에서 매도를 잘하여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이다. 직장 업무 때문에 순간의 대응을 못하여 손실이 더 커지는 경우도 꽤 많다. 전혀 대응하지 못하여 하한가를 맞는 경우도 종종 있다. 직장인 투자자라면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매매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자신의 상황과 형편에 맞는 합리적인 매매 방법을 찾아야 한다. 주가 하락의 영향을 덜 받고 여유 있게 매도할 수 있는 자리에서 매수해야 한다는 것이다. 여러분에게는 감정 기복이 덜 생기면서 합리적 판단과 시간차를 두고 판단할 수 있는 매매법이 필요하다. 단기 매매는 빠른 시일 안에 손실을 보게 만들어 사람의 심리를 무너지게 만든다. 그렇게 되면 아무 종목이나 될 대로 되라식으로 매매를 하게 된다. 스스로 무덤을 파고 들어가는 것과 같다. 될 대로 되라식 매매가 성공했다면 누구나 돈을 벌었을 것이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그렇게 쉬운 곳이 아님을 여러분도 잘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천천히 가야 한다. 천천히 갈 때 오히려 돈을 버는 경험을 꼭 해야 한다. 그 자신감이 있어야 스윙 매매, 단기 스윙, 단타 매매, 초단타 매매 등으로 발전할 수 있다. 이 책을 통해 천천히 가는 방법을 배우고 확실하게 오르는 주식의 패턴을 배우길 바란다. 세력주를 이야기한다고 해서 막연한 음모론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차트 패턴에 관해 알려주며 잘 오르는 주식의 특징에 대해 설명할 것이다. 이 책이 스쳐가는 주식책이 아닌 주식인들에게 필독서가 되길 바란다. 그것이 필자에게도 보람된 일이 되기 때문이다. 이 책을 통해 수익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길 바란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한다. 일 장 왜 세력주 매매 기법을 알아야 하는가? 먼저 세력주란 용어에 대해 정리할 필요가 있다. 주식시장은 겉으로 볼 때는 합리적인 시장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시장 안으로 들어가 각 종목의 움직임과 내면을 자세히 보면 상식대로 움직이기보다 어떤 특정 자본 세력에 의해 좌우되는 곳임을 알 수 있다.
주가가 하염없이 밑으로 떨어질 때 주가 하락을 멈출 수 있는 것은 개인 투자자가 아니다. 반대로 주가가 계속 상승할 때 상승의 출발 지점을 만드는 것 역시 개인 투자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일관성을 가진 자금이 투입되어 목표 지점에 도달할 때까지 매수를 꾸준히 하거나 매도를 꾸준히 하는 것, 그것을 세력이라 이해할 수 있다. 즉, 세력주란 주가의 방향이 이미 결정난 주식을 의미한다. 큰 자본 세력이 A란 회사의 주식을 올리기로 마음먹었다면 A 회사는 결국 세력이 정해놓은 목표 지점까지 오르게 된다. 또 B라는 회사의 주식을 싸게 매입하고 싶은데 기존 투자자들이 물량을 내놓지 않으면 물량을 내놓을 때까지 자신들이 보유한 물량으로 주가를 하락시켜 주식을 매도하게끔 유도한다. 이 책에서 필자가 말하는 세력주는 단순한 자본 세력을 의미하기보다 특정 회사의 유통 주식을 대량으로 확보한 뒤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리는 세력을 의미한다. 그럼 왜 이런 세력주를 매매해야 하는가? 위험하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 왜 세력주를 매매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해보겠다. 주식 투자란 사회, 정치, 경제 등 모든 분야와 연관성이 깊다. 주식 시장에 상장된 회사들은 업종별로 국내 또는 세계에 나아가 영업 행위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여러 관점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 만약 자신이 엔터테인먼트 산업군에 종사한다면 업종의 정보와 흐름을 보고 관련 회사의 주식을 사서 투자할 수 있다. 특정 업종에 대해 잘 모르지만 애널리스트들이 전달하는 소식과 정보를 통해 주식 투자를 할 수도 있다. 또 누군가에게 받는 정보는 없지만 주식 차트를 통해서 가격을 분석하고 주식을 살 수도 있다. 이처럼 주식 투자란 사회의 전반적인 영역과 연관성이 깊기 때문에 투자 방식 역시 다양한 관점에서 여러 방법과 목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럼 보통의 사람은 주식 투자를 할 때 어떤 관점과 시각으로 매매를 시작할까? 대부분 투자자는 거의 비슷한 마음가짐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한다. 처음 주식에 입문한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한다. 나는 우량 주식에 주식을 넣고 가치 투자를 할 거야.
매우 멋진 말이다. 투자의 정수는 가치 투자이기 때문이다. 돈 많은 자산가들이 선호하는 매매 일 순위가 바로 가치 투자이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평범한 개인 투자자가 가치 투자를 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다. 대부분 위와 같은 생각을 품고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장기 투자보다 테마주 투자 또는 단기 투자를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여기서는 그중 가장 일반적인 두 가지를 알아보겠다. 생각보다 수익이 약하다. 주식을 시작하면 하루에 삼십 퍼센트 급등락을 만들어내는 주식이 많다. 이를 테마주라 부르는데 테마주에서 한번 수익을 내면 단기간에 많은 수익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생긴다. 반면에 우량 주식 가치 투자는 어떠한가? 한 달 내내 기다렸지만 발생되는 수익은 적거나 약하다. 이런 이유로 장기 투자로 시작했지만 빠른 수익과 변동성을 이용한 차익 실현을 목표로 테마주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다. 누군가 대박 났다는 소문을 듣다. 초심을 갖고 장기 투자를 하고 있지만 같이 주식을 시작한 누군가는 급등주 하나를 잘 잡아서 돈을 크게 벌었다는 소문을 접하게 된다. 그때 흔들리게 된다. 내가 하는 방식이 옳은 건가? 속도도 느리고 수익금도 적은데 이걸로 언제 돈을 벌겠는가? 그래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테마주, 급등주 매매로 넘어가게 된다. 급등주 매매를 할 때는 성공할 것은 같은 기대감과 설렘이 동반된다. 누구나 공감할 만한 이유일 것이다. 자산이 많은 투자자라면 우량 주식을 사고 단 몇 퍼센트만 수익을 내도 수익금이 어마어마하지만 그보다 적은 금액으로 매매하는 보통의 개인 투자자들은 단 몇 퍼센트에 만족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연스레 급등주 매매로 넘어오게 된다. 이것이 한국 주식시장 개인 투자자들의 공통적인 모습이다. 주식이 쉽다는 착각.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 있다. 처음 주식시장에 들어와 운 좋게 몇 개의 종목에서 단 며칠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낸 경우를 말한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비슷한 생각을 갖게 된다. 주식이 쉽네? 이렇게 꾸준히 하면 부자 되겠네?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의 결과를 알고 있듯이 개인 투자자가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고 나가는 경우보다 돈을 잃고 강제로 나가는 경우가 더 많다. 이런 결말을 알면서 자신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버티는 것이 개인 투자자들의 공통점이다. 그때는 이미 주식에 중독됐다고 봐도 무리는 아니다. 빠르게 급등락하여 짜릿한 수익을 경험한 이상 주식시장에서 스스로 나가기란 힘들다. 급등주는 왜 만들어질까? 급등주 매매를 하면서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원리에 대해서는 다들 잘 모른다. 그저 좋은 뉴스나 호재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샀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것은 틀린 생각이다. 이유를 말해보겠다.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지켜보면 좋은 호재나 뉴스가 나오는 회사가 꽤 많다. 그러나 그런 회사들이 모두 상한가를 치거나 급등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어떤 회사는 호재가 있음에도 잠깐 반응하다가 만다. 어떤 회사는 별것 아닌 줄 알았는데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한다. 주식시장의 원리를 이해하면 한 회사의 주식이 상한가를 기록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 수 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시가총액 이천억 원 회사가 상한가를 가면 시가총액이 이천육백억 원이 된다. 얼마나 엄청난 변동성인가. 대주주는 하루 만에 몇백억 원을 번 셈이 된다. 주식시장에서 상한가 종목이 자주 나오지만 그것은 매우 특별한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한국 주식시장에는 특별히 변동성 완화 장치라는 것이 있다. 상승과 하락에 대해 변동성 완화 장치가 발동되는데 이 책에서는 상승 육 파트에 대해 말하겠다. 당일 시장 가격에서 십 퍼센트 오를 경우 주식 거래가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멈추어 투자자들이 그 시간 동안 판단할 여유를 주는 것이다. 변동성 완화 장치가 없이 계속 오르면 심한 등락률로 자칫 단 몇 분 만에 손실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 변동성 완화 장치가 발동하는 것이다. 십 퍼센트 오를 때마다 걸리니 상한가를 가기 위해서는 총 두 번의 변동성 완화 장치에 거쳐야 한다. 그런데 이건 이론적인 이야기고 주식시장의 현실은 조금 다르다. 변동성 완화 장치가 발동한 주식은 순식간에 사람들로부터 주목을 받는 상황이 발생한다. 수많은 단타 트레이더가 해당 주식에 관심을 갖게 된다. 변동성 완화 장치에 걸린 주식을 좋게 보고 도리어 더 많은 투자자가 사려는 일이 발생하는 것이다.
단타 자금을 결코 무시하면 안 된다. 일억 원을 베팅하는 개미 다섯 명만 있어도 순식간에 오억 원의 물량이 매수되는 것이다. 그뿐인가? 수많은 리딩방의 개인 투자자들이 단타 시장에 몰려든다. 이런 자금들이 들어와서 주식이 상승할 때마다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차익을 실현하고 나가는데 주가가 오르기 쉽겠는가? 오를만 하면 단타꾼들이 들어왔다가 나가기 때문에 호가창이 무너지고 차트도 흘러내리는 일이 발생한다. 중요한 것은 이런 다양한 수급을 뚫으며 더 큰 자금에 의해 당일 주가가 삼십 퍼센트까지 오른다는 점이다. 분명 단타 트레이더들의 자금도 만만치 않지만 그것을 능가하는 주도 자금이 해당 주식을 끝까지 밀어 올리는 것이다. 이것은 분봉 차트를 보면 쉽게 파악할 수 있다. 분봉 차트를 보면 한순간에 들어와 주식을 크게 밀어 올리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자금이 많은 슈퍼개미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슈퍼개미들은 저렇게 시장가로 한 번에 매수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저런 식으로 매매하면 금방 깡통을 차기 때문이다. 고로 저런 움직임은 저 주식의 상승을 주도하는 특정 세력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다. 급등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간단하게 봤지만 쉬운 과정이 결코 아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는 가운데 그들을 떨쳐내고 주가를 밀어내기도 하면서 다시 올리는 과정을 반복하여 만들어지는 것이 상한가이다. 그럼 우리는 또 다른 질문을 던져야 한다. 급등주를 만든 세력이 개인 투자자에게 수익을 줄까? 주식은 모두가 알다시피 누군가 내 주식을 받아줘야 내가 팔고 나갈 수 있는 곳이다. 즉, 개인 투자자가 매수 후 주가가 올라가면 누군가 높아진 가격에서 내 주식을 사줘야 내가 나갈 수 있는 원리이다. 그럼 위와 같이 자신들이 주도해서 주가를 올려놓았는데 여러 투자자가 들어와서 주가가 오를 때 매도하고 나가면 차트를 기껏 올려놓은 세력 입장에서는 어떨까? 와서 수익 가져가세요. 매수는 저희가 계속 할게요. 안타깝지만 이렇게 말하는 세력은 절대 없다. 그들은 높아진 가격에서 팔고 나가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들어온 시점부터는 최대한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것을 원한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주가가 더 이상 오르지 않고 도리어 내려가거나 하락하는 움직임으로 전환되고 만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손실이 누적되어 주식을 던지고 나가게 된다. 그런데 그렇게 던진 해당 주식이 나중에 다시 오르는 마법 같은 일이 발생한다. 내가 팔면 오른다는 말이 여기서 비롯하는 것이다. 필자는 이런 일들을 우연이라 말하고 싶지 않다. 대부분의 사람이 겪는 이상현상이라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고 필연인 것이다. 주식시장은 모두가 승자일 수 없다. 누군가의 돈을 흡수해야 누군가 돈을 버는 구조이다. 항상 세력이 이긴다. 그렇다면 항상 지는 쪽은 누구일까? 안타깝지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다. 주식시장은 대부분의 투자자가 삼 년을 채 버티지 못하고 떠난다. 그 기간 안에 손실이 누적되어 더 이상 주식시장에서 버틸 수가 없게 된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들은 왜 항상 지는 걸까? 그 이유는 세력의 교묘한 설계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싶다면 세력주 매매에 대해 자세히 배울 필요가 있다. 이 책에서는 세력에 대해 오랫동안 연구해온 저자가 그들을 역이용해서 이기는 방법을 알려준다. 저자가 알려주는 세력주의 특징 분석은 적중률이 높다. 세력이 매집한 후 관리하는 시점에서는 특수한 경우가 아닌 이상 주식 가격을 너무 밑으로 내리지 않는다. 또 세력이 관리하는 가격은 반등하는 힘이 강하고 특정 위치에 도달했을 때 힘차게 오른다. 이것을 기준으로 매수 위치를 잡으면 최저점에서 싼 가격에 주식을 매입할 수 있고 그것은 곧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고 다음 영상은 금요일이에요. 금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